일반상식 기출문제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공무직, 청원경찰, 공단, 공기업 등에서 실제 시험에 출제된 문제들을 복원하여 강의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인도에서 직업에 따라 사람들을 구별하는 제도는? 정답 삼 번 카스트 제도입니다. 카스트 제도. 이 번 기악 반주에 맞춰 부르는 선율적인 독창 혹은 이중창을 칭하는 용어는? 정답 일 번 아리아입니다. 아리아. 이 번의 오페라는 음악, 연극, 무용, 미술 등을 종합한 음악극입니다. 삼 번의 칸타타는 십칠에서 십팔 세기의 바로크 시대에 발전한 성악곡의 한 형식입니다. 삼 번 마술피리를 작곡한 인물은? 정답 사 번 모차르트입니다. 모차르트. 사 번 헌법재판소의 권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권한쟁의 심판, 이 번 국정감사, 삼 번 탄핵심판, 사 번 위헌법률 심판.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이 번 국정감사입니다. 자, 그러면 헌법재판소의 권한에는 권한쟁의 심판, 탄핵심판, 위헌법률 심판, 그리고 헌법소원 심판, 위헌정당 해산 심판이 있습니다. 오 번 우리나라와 최초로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국가는? 자, 우리나라와 최초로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국가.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사 번 칠레입니다. 칠레. 육 번 동성 간의 결혼을 허용하는 최초의 법률을 제정한 국가는? 몇 번이죠? 정답 이 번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 칠 번 전 세계에서 최초로 안락사를 허용한 국가는? 정답 일 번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 팔 번 중국 최후의 통일 왕조는? 일 번 청나라, 이 번 한나라, 삼 번 송나라, 사 번 위나라. 정답 일 번 청나라입니다. 청나라. 구 번 세계 삼 대 마라톤 대회가 아닌 것은? 일 번 런던 마라톤, 이 번 로테르담 마라톤, 삼 번 뉴욕 마라톤, 사 번 그리스 마라톤. 정답은 사 번 그리스 마라톤입니다. 이 외에도 세계 사 대 마라톤 대회는 런던 마라톤, 로테르담 마라톤, 뉴욕 마라톤에 보스턴 마라톤이 포함되면 세계 사 대 마라톤 대회가 됩니다.
십 번. 독일에 있는 쾰른 대성당의 양식은 몇 번일까요? 정답 일 번 고딕 양식입니다. 고딕 양식. 십일 번. 중소벤처기업이 자금 조달을 할 수 있도록 만든 중소기업 전용 주식시장은 몇 번일까요? 정답 이 번 코넥스입니다. 코넥스. 십이 번. 유럽에서 르네상스가 가장 먼저 시작된 국가는? 정답은 삼 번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 또 하나 알아둘 내용. 여러분들 산업혁명이 가장 먼저 일어난 국가는 영국입니다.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가장 먼저 일어났습니다. 십삼 번. 우리 몸에 네 번째로 많은 미네랄로 뼈 건강에 도움이 되고 단백질 합성에 촉매 역할을 하는 것은 몇 번이죠? 몇 번? 정답 사 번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 십사 번. 선거의 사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보통선거, 이 번 간접선거, 삼 번 평등선거, 사 번 비밀선거. 정답 이 번 간접선거입니다. 간접선거가 아니라 직접선거입니다. 십오 번. 다음 중 오이시디 가입국에 해당하지 않는 국가는 일 번 중국, 이 번 터키, 삼 번 아일랜드, 사 번 룩셈부르크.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일 번 중국입니다. 중국. 그러면 오이시디 가입국은 이외에도 대한민국, 미국, 그리스, 일본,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 캐나다, 칠레, 영국, 멕시코, 덴마크, 아일랜드, 뉴질랜드, 핀란드, 호주, 스웨덴, 스페인, 벨기에, 노르웨이, 콜롬비아 등이 있습니다. 십육 번. 실질 소득이 늘어나면 수요가 늘어나는 재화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여러분들 여기서 재화라는 건 물건을 얘기합니다. 물건. 자, 실질 소득이 늘어나면 수요가 늘어나는 재화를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이 번 정상재입니다. 정상재. 자, 여러분들 사 번의 열등재는 소득이 증가해 수요가 감소하는 재화를 갖다 열등재라고 합니다.
십칠 번 인종, 문화 등 여러 요소가 하나로 융합 동화되는 현상은? 정답 몇 번일까요? 정답 일 번 melting pot입니다. Melting pot. 자, 여러분들 그리고 삼 번의 도슨트는 미술관, 박물관 등에서 관람객들에게 전시물을 설명하는 안내인을 도슨트라고 합니다. 사 번 컨벤션 효과는 정치 이벤트 직후 지지율 상승 현상을 컨벤션 효과라고 합니다. 십팔 번 세계 최초로 여성에게 참정권을 부여한 국가는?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사 번 뉴질랜드입니다. 뉴질랜드. 십구 번 용암으로 만들어진 암석은? 자, 제주도 가면 많이 볼 수 있죠. 정답 일 번 현무암입니다. 현무암. 이십 번 사람에 대한 이미지 형성에 시각, 청각 요소가 중요하다는 커뮤니케이션 이론은? 정답 몇 번일까요? 정답 사 번 메라비언 법칙입니다. 메라비언 법칙. 이십일 번 십팔 세기 후반부터 영국에서 시작된 무엇을 계기로 철의 제조기술이 놀라울 정도로 발전하였는가? 정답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정답 삼 번 산업혁명입니다. 산업혁명. 이십이 번 조선시대 숙종 때 설치된 군대 이름은? 정답 몇 번일까요? 정답 사 번 금위영입니다. 금위영. 이십삼 번 조선시대 세조의 업적이 아닌 것은? 일 번 동국지도 완성, 이 번 사군육진 설치, 삼 번 육조 직계제 부활, 사 번 집현전과 경연 폐지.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이 번 사군육진 설치입니다. 사군육진 설치는 세종의 업적입니다. 이십사 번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태어난 밀레니얼 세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서 이천 년대 중반에 태어난 Z세대를 아울러 칭하는 것은? 바로 정답 나올 수 있죠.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이 번 엠제트 세대입니다. 엠제트 세대. 이십오 번 대한민국이 남극에 두 번째로 건설한 과학기지는? 두 번째입니다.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삼 번 장보고 과학기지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뭐죠? 그렇죠. 세종과학기지입니다. 두 개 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십육 번 게임 이론과 관련 있는 인물은?
게임 이론과 관련 있는 인물 누구죠? 정답 이 번 폰 노이만입니다. 폰 노이만. 그리고 한 사람 더 있습니다. 모르겐 슈테른이 있습니다. 모르겐 슈테른. 이십칠 번 현지 사정을 잘 모르는 기자가 선입견에 따라 기사를 제공하는 것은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삼 번 parachute 저널리즘입니다. Parachute 저널리즘. 이십팔 번 단순함과 간결함을 추구하는 예술과 문화적인 흐름은 몇 번일까요? 몇 번? 정답 이 번 미니멀리즘입니다. 미니멀리즘. 이십구 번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는 뜻으로 희소성을 갖는 디지털 자산을 대표하는 토큰을 뜻하는 용어는 정답 몇 번이죠? 정답 몇 번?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사 번 엔에프티입니다. 엔에프티. 삼십 번 담합 행위를 한 기업이 자진 신고를 할 경우 처벌을 경감하거나 면제하는 제도는 정답 몇 번이죠? 정답 일 번 leniency입니다. Leniency. 자, 여러분들 오늘 삼십 문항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